할렐루야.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이십 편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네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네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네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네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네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그들은 비틀거리며 엎드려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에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아멘. 시편 이십 편은 전쟁에서 승리를 기원하는 시입니다. 이 시는 왕이 이방 나라와의 전쟁을 위하여 군대를 이끌고 출정하기에 앞서 성전에서 제사를 드릴 때에 왕과 온 백성이 함께 낭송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응답하십니다. 그러나 특별히 환난 날에 응답하십니다. 평상시에도 응답하시지만 환난 중에 응답하실 때에 우리는 더 큰 기쁨과 감동을 경험합니다. 지금 환난을 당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응답을 누릴 최적의 기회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우리를 환난에서 구원해 주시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일 절에 보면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최악의 상태에서 최상의 상황으로 반전시키는 것입니다. 이분이 바로 참 좋으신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어떤 사람이 환난 날에 응답을 받을까요? 삼 절에는 소제와 번제를 드리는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예배를 의미합니다. 전심으로 예배 드릴 때 응답을 받는 것입니다. 성도는 예배에서 승리해야 합니다. 예배에서 승리할 때 일상에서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전심으로 기도할 때 응답을 받습니다. 사 절에 보면 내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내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야곱이 두려워하며 자신이 형을 속이고 장자의 축복을 빼앗았기 때문에 에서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에서를 정작 만났을 때 야곱을 선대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의 모든 두려움을 이기게 해주셨던 것입니다. 바로 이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 편이 돼주시는 하나님, 그분이 바로 야곱의 하나님이십니다. 시인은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집, 우리 가족, 우리 교회 등 우리라는 수식어는 친근합니다. 그리고 사랑이 가득 찬 단어입니다. 하나님을 친근하게 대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은 오른손의 힘으로 강력하게 응답하십니다. 육 절 중반절에 보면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신다고 말합니다. 오른손은 힘과 능력을 상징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때 하나님의 강한 힘과 능력으로 우리를 건지시는 것입니다. 칠 절 말씀이 오늘 말씀의 핵심적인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라고 힘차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직장, 돈, 집, 그리고 인간관계를 의지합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얻기 위해 잃지 않으려고 최선을 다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것이 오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배우는 것은 금방 사라질 것을 의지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팔 절에 보면 그들은 비틀거리고 엎드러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비틀거리고 엎드려지지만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놀라운 승리를 다윗은 이루어지지 않은 시점에서 선포하고 있습니다. 오 절에 보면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아직 승리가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선제적으로 승리를 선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힘드십니까? 가시적으로 보이는 것이 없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붙잡고 승리를 선포하십시오. 이 믿음이 우리를 구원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금방 사라질 것 의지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겠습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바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 말씀 붙잡고 승리하십시오.